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한국어 문법입니다. 동사는 것, 동사는 거. 동사 뒤에 는 것이 오면 명사가 돼요. Noun form of verb. 동사는 것은 used to writing, 쓰기에 사용해요. 동사는 거는 used to speaking, 말하기에 사용해요. 오늘 동사 마시다 연습하겠습니다. 마시는 것, 마시는 것. 마시는 것, 마시는 것. 물, 물. 마시는 것, 마시는 것. 우유, 우유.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 마시는 것, 마시는 것. 주스, 주스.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마시는 것, 마시는 것. 커피, 커피. 라떼, 라떼. 마시는 것, 마시는 것. 콜라, 콜라. 마시는 것, 마시는 것. 맥주, 맥주. 오늘 동사 마시다, 마시는 것, 마시는 것 연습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시는 걸 좋아하세요? 우유, 커피, 콜라? 많이 연습해 보세요. Practice is very important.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알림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